빨리! 동영상 돼? 하고 있어? 하고 있어?
어.
야, 빨리 해! <laughs> 빨리 해! 빨리 해. 아유, 뒤에 있잖아. 저희는 이 단으로 만들었어요. 응? 스티커. 스티커. 빨간데 썼네요.
뭘?
스티커. <laughs> 아,
못생긴 스티커. 와, 초코해, 초코해.
어.
웃긴 거 한 개 있으니까 웃긴 거는 다음에 보여줄게요.
카로. 맞아요. 이거 되게 웃겨서 여러분들이 기절할 수도 있어요.
그래서 절대 보면 주의입니다. 아!
마카롱 아시죠?
네. 야, 마카롱 아는 사람 뭐, 마카롱 모르는 사람 애기밖에 없어.
어?
마카롱 모르는 사람 애기밖에 없어. 애기밖에.
아니, 마카롱 사람.
마카롱 사람? 모르지 다들.
이거.
그러니까 모르지 다들. 블루 아니 어, 어.
어, 그래도 아는 사람은 알아.
그래도 아는 사람은 조금밖에 없대. 브레디병이야 지아 완전. 근데 하츄핑이 완전 빠졌어요. 한번 하츄핑 쳐보세요. 지아가 완전 빠졌어요 거기에.
맞아요.
야, 너 모르잖아 빠진 거.
뭐래?
뭐래 진짜. 지아 얼굴 머리카락 뽑기 안 보입니다.
저 오늘 머리 깎아요.
거짓말하지 마. 그리고
거짓말하지 마.
오빠는 내일 머리 깎아.